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해양레저 관광 중심인 강원 동해안 지역은 겨울철이 되면 관광 비수기를 맞습니다. 지역 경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위해 사계절 관광 활성화 방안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양의 한 해변입니다. 여름철에는 서핑 등 해양 레저를 즐기는 인파가 몰렸지만 지금은 썰렁한 모습입니다. 겨울 추위가 찾아오면서 일부 마니아를 제외하면 해변을 찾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인근 또 다른 해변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철 관광객 감소로 주변 상권은 침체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더 없죠. 평일날은 거의 손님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한겨울에는.
코로나19 유행으로 주춤했던 해수욕장 피서객은 다시 인기를 회복했지만 겨울 관광객은 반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절적 특성상 불가피한 측면도 있지만 이런 현상이 매년 반복되면서 지역경제 불안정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겨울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볼거리나 체험거리가 적다 보니 관광객의 외면을 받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바다에서 지역 축제 같은 것도 생기면은 확실히 바다에서 오래 머무는 시간이 길어져서.
전문가들은 해수욕장 관광이 중심이 되면 계절적 편차를 극복하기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지역 자원을 활용해 관광 콘텐츠를 다변화해야 지역 전반으로 관광객이 유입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해수욕장을 좀 포함하되 사계절 도시 지역 관광을 영위할 수 있는 다양하고도 이런 트렌디한 컨텐츠들을 찾아서 계속해서 발굴하고 운영해 나가는.
겨울철 강원 동해안이 관광 비수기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는 관광구조 전반에 대한 체질 개선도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동해안을 제외한 강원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당분간 산지 기온이 영하 15도 안팎까지 떨어지는 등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해안도 아침 기온이 영하 5도 안팎까지 내려가겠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동해안 건조경보 등 건조특보가 발효된 영동 지역에는 순간풍속 초속 14m가 넘는 강풍도 예보돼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해야 합니다. 2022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 측에서 불법 정치자금 1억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에 대한 1심 선고가 내일 오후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립니다. 앞서 특검은 지난달 17일 열린 결심 공판에서 권성동 의원이 특정 종교단체와 결탁해 국민의 신뢰를 저버렸다며 징역 4년과 추징금 1억 원을 구형했습니다. 이에 대해 권성동 의원은 전 통일교 본부장을 만난 건 맞지만 1억 원을 받았다는 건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다며 관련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의 겨울 스포츠 축제인 제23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오늘 강원도에서 공식 개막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는 물론 유망주들이 대거 참가해 나흘 동안 열전을 이어갑니다. 정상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사진 눈밭을 스노보드 선수가 거침없이 내려옵니다. 기문에 스칠 듯 말 듯 새하얀 눈보라를 일으키며 통과합니다. 한쪽 팔에 장애가 있지만 균형을 잃지 않고 목표 지점에 도착합니다.
완주가 목표긴 한데 즐거운 마음으로 타되 이제 좀 더 기적을 노려서 <laughs> 포디움까지.
스키를 타고 평지와 언덕 코스 등을 내달린 뒤 사격하는 바이애슬론 경기도 한창입니다. 시각 장애가 있지만 6년 동안 호흡을 맞춰온 가이드러너와 한 몸처럼 움직이며 힘차게 내달립니다. 결과는 본선 1위.
페이스 조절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오늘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중간에 뭐 싸우기도 하고 했으니까 그래서 더 잘 맞지 않나 싶습니다.
공식 개막한 제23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는 강릉과 평창 등 강원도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선수와 임원 등 1,100여 명이 참가해 스노보드와 알파인 스키, 하키 등 7개 종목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는 알파인 스키 활강 최사라 선수 등 패럴림픽 메달 후보뿐만 아니라 꿈나무들도 함께했습니다.
많이 떨리지만 안 다치고 꼭 완주하겠습니다.
이번 대회 관람은 모두 무료입니다. 장애라는 한계를 넘어 도전에 나선 선수들의 열전은 오는 30일까지 이어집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
올해 드림 프로그램이 평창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눈 없는 나라의 청소년들에게 올림픽의 꿈을 심어주는 행사인데요. 벌써 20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이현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주 무대였던 스키 점프대 아래 크로스컨트리 연습이 한창입니다. 사람 키보다 큰 기다란 스키를 신고 한 발 한 발 미끄러지듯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One, two. Okay, keep going. Keep your balance.
수강생들은 주로 눈 없는 나라에서 온 청소년들입니다.
Started cross-country skiing when I was 8 years old, and since then I was training and I put my heart to cross-country skiing.
2004년 첫 선을 보인 드림 프로그램. 올해도 21개국 100여 명이 눈밭과 빙판에서 꿈을 키웁니다. 올림픽 유치를 위해 시작된 드림 프로그램은 이제는 실제 대회가 치러진 이곳 경기장들에서 올림픽 유산 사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20여 년 동안 전 세계 청소년 2,700여 명이 드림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 그 가운데 선수로서의 꿈을 이룬 학생도 170명이 넘습니다. 올해에도 올림픽 출전을 앞둔 선수가 막바지 훈련을 하러 평창을 찾았습니다.
I train very much in Taiwan, and I'm very honored to be invited to join this program.
해외에서 온 청소년들은 크로스컨트리뿐 아니라 알파인 스키와 스노보드, 피겨스케이팅 등 고국에선 해보기 어려운 동계 종목들을 배워갑니다.
눈을 밟아보고 또 체험해보고 동계 스포츠를 배워서 나중에는 올림피언, 패럴림피언으로 자라날 수 있게끔 육성할 수 있는 사업을 꿈을 꾸고 있습니다.
또 올림픽 시설을 둘러보고 한류 문화 교류 체험까지 하며 한국을 추억으로 담아갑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강원도가 수소와 반도체 등 전략산업 육성을 위해 벤처펀드 투자기업 20곳을 선정합니다. 이를 위해 강원도에서 본사와 공장을 운영하는 창업 벤처기업을 대상으로 기술평가와 잠재력, 상업화 가능성 등을 평가해 지원액을 결정합니다. 강원도는 지난해 성장 가능성이 높은 벤처기업 25곳을 발굴해 147억 원의 투자를 성사시켰습니다. 강릉시는 연곡천 유역에 지하수 저류댐을 설치하는 공사가 지난달 시작돼 내년 말 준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남대천 지하수 저류댐 설치 사업도 사전 조사 등을 거쳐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노암동과 포남동 등 약 37km 규모의 노후 상수도 관로를 단계적으로 정비하기 위해 기본 실시 설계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또 연곡정수장 증설과 현대화 사업이 진행되는 등 취수원 다변화와 관망 정비, 정수 역량 확충을 중점 추진할 예정입니다.
오는 3월 말로 예정된 정부의 의료요양 돌봄 통합 지원 사업 전면 시행을 앞두고 속초시가 통합지원협의체를 출범했습니다.
속초형 통합 사회서비스의 유기적인 연합적 지원 체계가 반드시 마련되어
속초시는 오늘 오후 시청에서 지역 의사협회장 등 각 분야 전문가 27명을 통합지원협의체 위원으로 위촉하고 1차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통합돌봄 시범사업 추진 경과와 향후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2월에는 접경지역 지정 및 통합정책특구 확장 등 페이지입니다.
통합지원협의체는 통합돌봄 사업 지역계획과 실행계획 자문,
통합돌봄 서비스 세부 추진
통합돌봄 실행계획안에 대한 심의가 지금부터 심의 절차를.
사업 추진 과정 점검, 제도 개선 과제 발굴 등을 담당하게 됩니다. 동해시가 전통시장과 상점가 활성화를 위한 경쟁력 강화 사업에 나섭니다. 동해시는 동쪽 바다 중앙시장에 문화관광형 육성 사업을 추진해 수제 어묵 등 대표 먹거리를 육성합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화요일 밤 스포츠.